네, 안녕하십니까, 효유팀장입니다. 오늘 또 이거 맥센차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저상차예요. 어, 축이, 축을 단 게 아니라 축이 달려, 이게 완, 완, 완투라고 해서 이렇게 수핑 타입에서 축을 하나 더 달 수 있는데 축을 안 달고 저상차로 가벼운 것만 실을, 실을 수 있고 높은 짐을 실을 수 있는 차로 만든 차예요. 이렇게. 그래서 뒷타이어가 보면은 이게 구 점 오 톤 차랑 똑같습니다. 엑시언트랑 이십삼 점 오, 칠십오에 십구 점 오 이렇게 작아요. 어? 타이어가 앞 타이어는 또 고하중이에요. 엄청 커, 높, 커요. 얘는 앞 타이어 이구오로 돼 있네. 이구오로 돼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는 업체에서 만들었는데, 요 보시면은 저희가 윙바디를 만들었습니다. 리모컨에서 상을 누르면 날개가 올라갑니다. 이렇게. 저쪽 반대쪽은 제가 올려놨어요. 일부러 올려놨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날개를 한번 올려보고, 등, 측면등, 신형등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요 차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앞판 할 때 요쪽이 이제 찢어진다고 해서 요쪽도 안쪽으로 해서 다 보강을 했어요. 예, 요거 특수사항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못 드려요. 요거는 앞뒤로 해서 보강을 했고요. 그리고 흡바지도 아연으로 해가지고 도장 들어가서 이렇게 접어서 여기 들어갔습니다. 뒤에 구 점 오 톤이 공간이 많아요. 이렇게 공간이 가벼운 거 실는 것들, 그리고 뭐 자동차 부품 실는 차들, 이런 차들이 이렇게 저상으로 해서 만듭니다. 뒤에 all iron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all iron으로 깔끔하게 만들었죠. 게이트 한번 달아보고 날개를 한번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날개도 자연스럽게 내려갑니다. 이렇게 짠. 네, 자, 다 내려갔습니다. 여기 잘 내려갔고요. 하이임팩트 판도 잘 당겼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지금 보시면 햇빛도 짱짱하게 쬐는데 우는 거 없이 깔끔하게 당겼어요. 네, 당겼고, 요 차 같은 경우에도 맥센차 같은 경우에는 주유도, 주유 탱크가 두 개예요. 두 개. 이렇게 두 개고요. 요소수 탱크도 하나고요. 이렇게 맥센차입니다. 대우 거. 신형 모델 같아요. 신형 모델. 스포일러까지 달았고, 오케이, 다 끝났습니다. 예, 윙바디 제작문의 하단번호 연락 주시면은 제가 더욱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